이천이십사 년 삼월 한 온라인 인터뷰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유세 중 총격을 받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인터뷰에서 그는 나는 총알이 트럼프의 머리를 스치며 오른쪽 귀를 지나가는 것을 보았다고 구체적으로 언급하며 이 사건이 트럼프의 목숨을 위협하지는 않겠지만 그의 정치적 미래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이 인터뷰는 스티브 치오콜란티 목사가 진행하는 유튜브 채널에서 진행되었으며 브랜든은 이 자리에서 자신의 비전을 상세히 설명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미국의 유명 예언가로 알려진 브랜든 빅스의 이야기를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그는 여러 가지 초자연적인 비전과 예언으로 화제를 모았고 특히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과 관련된 예언으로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그의 예언을 깊이 살펴보며 우리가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브랜든 빅스가 가장 큰 주목을 받았던 예언은 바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에 대한 암살 시도 예언입니다. 브랜든은 중서부의 작은 마을에서 자랐으며 그의 가족은 소박한 농사를 짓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정체 모를 꿈을 꾸거나 이상한 목소리를 듣는 등의 초자연적 경험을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의 부모는 이러한 경험에 혼란스러워했지만 점차 이를 신비로운 은사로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지역 사회에서도 이 소문이 퍼지며 그를 특별한 아이로 여기는 동시에 두려움과 경외심이 공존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환경은 브랜든이 자신이 경험한 일들을 더 깊이 탐구하고 초자연적 세계에 몰두하게 만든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은 그의 가족과 지역 사회에도 영향을 미쳤으며 가족들은 그의 경험을 이해하려 노력했지만 종종 두려움과 경외심을 느꼈다고 전해집니다. 지역 사회에서는 그를 신비한 아이로 여기며 특별한 관심을 보였고 이는 그가 더욱 초자연적인 세계에 몰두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은 그가 스스로 예언가로서의 가능성을 깨닫는 계기가 되었다고 전해집니다. 그는 십 대 시절부터 꿈을 통해 미래를 예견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갖게 되었고 성인이 되어 예언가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한 온라인 인터뷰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유세 중 총격을 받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인터뷰 중 그는 이 예언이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 명확한 비전과 내면의 신호를 통해 전달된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그는 이 사건이 단지 트럼프 개인의 위협에 그치지 않고 미국 정치 전반에 걸친 큰 변화를 암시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인터뷰에서 그는 나는 총알이 트럼프의 머리를 스치며 오른쪽 귀를 지나가는 것을 보았다고 구체적으로 언급하며 이 사건이 트럼프의 목숨을 위협하지는 않겠지만 그의 정치적 미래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이 인터뷰는 스티브 치오콜란티 목사가 진행하는 유튜브 채널에서 진행되었으며 브랜든은 이 자리에서 자신의 비전을 상세히 설명했습니다. 잠시 관련 영상 보시고 가겠습니다.
Like fire all throughout America, all throughout.
미국 전역으로 불붙듯 막 계속 확산되고 있었어요.
And I saw Trump rising up. And then I saw an attempt on his life.
저는 트럼프가 올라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의 생명을 노리는 시도를 보았어요.
Uh, that the, this bullet flew by his ear, and it came so close to his head that it busted his drum, eardrum.
이 총알은 그의 귀 옆으로 날아갔는데 그의 머리 쪽과 아주 가까이 날아와서 그의 고막이 터져버렸습니다.
And I saw um, he was he fell to his knees during this time frame, and he started worshiping the Lord.
저는 이때 그가 무릎을 꿇고 있는 것을 보았는데 그는 주님을 경배하기 시작했고
그는 또한 기후 변화와 정치적 불안정성에 대한 다른 예언들을 언급하며 우리 시대의 변화를 읽고 이에 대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인터뷰 도중 그는 트럼프 전 대통령의 정치적 운명뿐만 아니라 미국 경제와 국제 관계의 급격한 변화에 대해서도 논의했습니다. 그는 트럼프의 머리를 스치며 오른쪽 귀를 지나가는 총알을 보았다고 말하며 이 사건이 트럼프의 목숨을 위협할 정도는 아니지만 심각한 충격을 줄 것이라고 했습니다. 놀랍게도 몇 주 후 실제로 트럼프가 유세 중 총격을 당하는 사건이 발생하면서 이 예언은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두 번째로 브랜든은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재선에 성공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에 이어 미국이 대공황보다 더 심각한 경제 위기를 맞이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는 트럼프의 재선 이후 전 세계적으로 금융 붕괴가 일어날 것이며 미국은 그 중심에 서게 될 것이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러한 예언을 통해 사람들에게 경제적인 준비와 영적인 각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개인의 재정관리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저축 계좌 개설, 필수품 목록 작성, 그리고 비상시를 대비한 가족 비상계획 수립 같은 구체적인 조치를 제안했습니다. 그는 구체적으로 개인이 재정적 비상계획을 세우고 기본적인 생필품과 식량을 비축하며 지역 사회와 협력하여 위기 상황에서도 지속 가능한 지원망을 구축하는 것을 추천했습니다. 그는 또한 금융 붕괴에 대비하기 위해 개인적으로 비상금을 확보하고 필수품을 준비하며 지역사회의 협력을 통해 위기를 극복할 것을 조언했습니다. 예를 들어 그는 육 개월 분량의 생활비와 식량을 저장하고 지역 커뮤니티와 협력하여 자급자족 시스템을 구축하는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세 번째 예언은 이상기후와 자연재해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는 미국에서 기록적인 고온 현상과 초대형 토네이도가 발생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 토네이도는 시속 백오십 마일 이상의 강풍을 동반하며 수많은 지역에 큰 피해를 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이러한 자연재해가 인간의 환경 파괴와 연관되어 있으며 기도와 환경보호를 통해 이를 막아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그는 특히 재활용을 생활화하고 에너지를 절약하며 지역 사회와 협력하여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는 캠페인에 동참할 것을 권장했습니다. 또한 공공장소에서 나무 심기와 같은 프로젝트에 참여하거나 환경 친화적인 제품을 선택하는 등의 구체적인 행동으로 변화를 만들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특히 재활용 습관을 개선하고 지역사회와 협력하여 나무 심기 캠페인에 참여하며 대중교통 이용과 같은 작은 행동이 장기적으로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구체적으로 재사용 가능한 제품 사용, 지역 사회에서의 나무 심기 프로젝트 참여, 그리고 대중교통을 이용하여 탄소 발자국을 줄이는 실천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그는 또한 플라스틱 사용 줄이기, 나무 심기, 지역 청소 활동 참여와 같은 구체적인 환경보호 실천을 통해 더 나은 미래를 만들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브랜든 빅스는 이 차 팬데믹에 대한 충격적인 예언을 내놓았습니다. 그는 유럽에서 시작되는 새로운 바이러스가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가며 삼억 오천만 명 이상의 목숨을 앗아갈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이 바이러스는 당뇨병이나 고혈압과 같은 만성질환을 가진 사람들에게 치명적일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 예언은 현재와 미래의 보건 위기에 대해 경각심을 일깨워줍니다. 다섯 번째로 그는 대규모 지진과 혜성 충돌을 예언했습니다. 브랜든은 미국 미시시피강 유역과 캘리포니아 지역에서 진도 십의 대지진이 발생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태평양과 대서양 두 곳의 혜성이 충돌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큰 재앙을 불러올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이러한 사건이 인류에게 큰 변화를 가져올 징조라고 해석했습니다. 브랜든 빅스는 제삼 차 세계대전과 적그리스도의 등장도 예언했습니다. 그는 전쟁이 발발하고 그 결과로 새로운 세계 지도자가 나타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이 지도자가 글로벌 경제 위기와 정치적 혼란의 절정에서 등장할 것이며 사람들에게 희망과 안정을 약속하면서도 실질적으로는 대규모 감시 체제를 구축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러한 지도자의 등장은 국가 간의 긴장을 악화시키고 일부 지역에서는 민중 반란과 강력한 탄압이 뒤따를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그는 이 지도자가 경제 붕괴와 대규모 갈등 속에서 등장할 것이며 사람들에게 평화를 약속하지만 동시에 강력한 통제와 억압 정책을 도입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전 세계적으로 정치적 균형을 바꾸고 많은 나라에서 혼란을 야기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 지도자는 적그리스도로 불리며 전 세계적으로 큰 혼란을 야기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는 이러한 시기에 대비하여 신앙을 통해 굳건해질 것을 당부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브랜든은 미래의 휴거가 발생하고 사람들의 머리에 칩을 이식하여 감정과 생각을 통제하는 일이 벌어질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이러한 기술이 인간의 자유의지를 심각하게 침해할 것이며 이를 거부하는 것이 영적으로 중요한 선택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브랜든 빅스의 예언은 신비롭고도 충격적인 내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의 성장 과정에서 나타난 초자연적인 경험들은 그가 예언가로서의 길을 걷게 만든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꿈이나 환영 속에서 미래에 일어날 사건들을 목격했다고 주장하며 이를 통해 사람들에게 강렬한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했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은 그의 예언 스타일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었으며 구체적이고 시각적인 묘사를 통해 예언을 더 실감나게 전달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비범한 꿈과 비전을 경험하며 사람들에게 경고와 희망을 전달하는 사명을 느꼈다고 전해집니다. 이러한 배경은 그의 예언이 사람들에게 더 큰 영향을 미치게 만든 핵심 이유 중 하나로 보입니다. 그러나 그의 주장이 모두 사실로 입증된 것은 아니며 많은 비판과 논란도 존재합니다. 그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단순히 예언의 진위를 판단하기보다는 그 안에 담긴 메시지와 경고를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